안녕하세요. 다담다육 이야기입니다. 어제는 날이 굉장히 우중충하더니 밤새 비가 내린 것 같아요. 아침에 새벽에 나가보니까 비가 촉촉히 내리고 있더라고요. 이게 만약에 날씨가 온도가 내려갔으면 눈이 됐겠죠. 정말 악몽 같은 시간이었는데 이렇게 오늘은 비 소식으로 우리 다육마니들에게 소식을 전하면서 날씨를 전하면서 오늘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일사공방에 있는 사각 빨간 머리 N화분이에요. 정말 앙증맞고 귀여운 아이들이죠. 빨간 머리를 가져서 또 이렇게 매력적이기도 한 요런 아이. 너무 귀여워요. 정말 이렇게 아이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정말 귀엽죠? 이런 데에다가 작은 아이들 딱 하나씩 심어 놓으시면 아주 이쁜 그런 화분이에요. 사이즈는 한 7cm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5cm, 전체는 6.5cm 정도 나오는 이런 스타일이에요. 하나같이 정말 깔끔하고 물구멍, 다리는 일체형으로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다 이게 되어져 있는 이 화분. 네, 그리고 딱 사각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수제기 때문에 약간의 오차는 있고요. 똑같이 이렇게 한다고는 하지만 조금씩 이렇게 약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은 아, 수제구나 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겠고요. 약간 모양이 딱 사각이 안 될 수도 있고 원형이 조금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요거 개당 10,000원씩 5개에 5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2번입니다. 2번은 JJ공방 화분입니다. 요 화분은 정말 사이즈가 정말 베란다에서 딱 쓰기 좋은 그런 화분들이죠. 근데 입구 사이즈가 조금 동그래서 우리 빨간 포트 하나 딱 심어 놓으시기 아주 좋은 그런 스타일입니다. 유약 처리도 안 되어져 있고요. 다리는 일체형으로 되어져 있으면서 바디는 하얀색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더 깔끔한 스타일이죠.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무게도 그렇게 무겁지 않은 그런 화분이에요. 요거 같은 경우는 한 8cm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7cm, 전체는 8.3cm 정도 나오는 이런 스타일이에요.
아주 귀엽죠? 귀엽게 생기면서 딱 실용성 있는 그런 화분이에요. 이렇게 되어져 있는 이 화분, 네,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요거는 요거 하나 더 재보면요, 8cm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7cm, 전체는 8.34cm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져 있는 이 아이들 개당 10,000원씩 6개 60,000원인데요. 50,000원에 할인된 가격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3번입니다. 3번은 건희 화분이에요. 건희 화분 요거 좀 보세요. 개구리, 아니 코끼리 다리로 되어져 있고요. 원형으로 되어져 있으면서 이렇게 올라가면서 이렇게 사각으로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정말 이런 아이들은 좀 큰 아이들도 심어도 괜찮죠. 앞에는 이렇게 나비로 되어져 있고요. 큐빅 장식 되어져 있어요. 예쁘게 되어져 있죠. 그리고 건희 화분 하면은 우리 다육마님들이 바깥 걸이대에서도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무게를 갖고 있어요. 정말 가벼운 그런 화분이죠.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색감은 세 가지 컬러로 되어져 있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요, 10cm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10.3cm, 전체는 12cm 정도 나오는 이런 화분이에요. 사이즈도 굉장히 좋고 가격 대비도 또 굉장히 좋죠. 개당 12,000원씩, 12,000원씩 하면 60,000원이 나오는데요. 제가 오늘 60,000원인데 55,000원에 이렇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다 예뻐요. 나비 색깔도 제가 골고루 해서 5가지 색감으로 해서 가지고 왔고요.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는 요 아이들, 네, 건희분, 네, 3개에 3번 5개에 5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4번입니다. 4번은 서연공방 화분입니다. 서연공방 진사라고 하는 이렇게 색감이 와인 색감이에요. 와인 색깔, 포도주 색깔로 되어져 있는 이런 색감이에요. 입혀놓은 게 아니기 때문에, 물감 칠해 놓은 게 아니기 때문에 색감이 굉장히 은은하면서 고급진 그런 컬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예쁜 꽃들을 수작업해서 하나씩 다 이렇게 붙여놓은 이런 화분들이고요. 요 나무까지도 이렇게 입체감 있게 해놓으셨어요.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물구멍, 그 다음에 다리 다 이렇게 이쁘게 되어져 있고요. 약간 이렇게 농한 분이죠. 요거 같은 경우는 한 10.5cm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7.5cm, 전체는 8.7cm 정도 나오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네, 아주 깔끔하게 되어져 있죠. 색감도 너무 예쁘게 되어져 있어요. 와인빛감이 나는, 근데다가 조금씩 이렇게 좀 틀리죠. 근데 색깔이 다 받아보시면 아, 고급지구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괜찮은 화분이에요. 요거 4번 5개에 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5번입니다. 5번은 다나공방 화분입니다. 요거 5번 요 아이는요, 정말 인기 있는 그런 화분이에요. 복주머니 형식으로 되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다리는 이렇게 길쭉길쭉하게 되어져 있으면서 바디 색감도 하얀색으로 되어져 있고요. 꽃 모양 좀 보세요. 너무 이쁘게 되어져 있죠. 이렇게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 그리고 다 이렇게 조각 찍어낸 이런 무늬가 있고요. 복주머니 형식, 그 다음에 예쁜 꽃들이 이렇게 두 송이, 세 송이 다 이렇게 틀린 모양으로 이렇게 해놨어요. 너무 예쁘죠? 그리고 밑에는 유약 처리가 많이 되어져 있지 않고요. 전혀 되어져 있지 않으면서 이렇게 깔끔한 스타일의 이런 아이들. 네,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도요 좋거든요. 요거 9cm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8cm, 전체는 10cm 정도, 10.2, 3cm 나오네요. 이렇게 되는 이런 아이들. 참 예쁜 아이들. 하얀색이기 때문에 어떤 우리 다육이를 심어놔도 아주 예쁘겠죠. 그래서 요거 5개에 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6번입니다. 6번은요, 한당 화분이에요. 한당 화분 정말 예쁘죠. 요거는 정말 추억이 있는 그런 화분이 아닌가 싶어요. 우리 교복 입었던 이런 <laughs> 정말 말썽꾸러기 우리 학생인 것 같고요. 우리 수줍은 우리 여학생 이렇게 되어져 있는 요 아이들 물구멍 잘 되어져 있죠. 그리고 요거는 원형이에요. 원형. 근데 요거 같은 경우 사이즈가요, 한 14.5cm, 14.7cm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8cm, 전체는 9.5cm 나오는 이런 화분이에요.
이거는 원형이고요. 그 다음에 요 아이들은 신랑 신부, 우리 아주 귀염귀염한 우리 신랑이 있고요. 수줍은 우리 신부가 이렇게 예쁜 드레스와 면사포를 쓰고 있는 이런 모습이에요. 요거 같은 경우도 사이즈는요, 한 14.8cm 정도 나오고요. 거의 비슷합니다. 그리고 내경 사이즈는 7cm, 전체는 8cm 정도 나오는 이런 스타일이에요. 정말 예쁘죠? 이렇게 해서 추억에 있는 이런 화분입니다. 요거 개당 16,000원씩이에요. 그래서 32,000원, 32,000원 하면 64,000원이 나오는데요. 제가 꼬리뛰기 하고 해서 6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6번이었습니다. 네, 7번입니다. 7번은 140방 캔디 화분이에요. 외로워도 슬퍼도 나는 안 울어 하면서 늘 언덕 위로 막 올라갔던 그런 생각이 나네요. 요 캔디. 근데 이렇게 해맑게 아주 예쁘게 웃는 그런 모습이 있고요. 요거는 요리하는 우리 캔디의 모습. 하나하나 너무 예뻐요. 정말 옛날에는 요런 막 그림도 그렸죠. 저희들이 이렇게 했던 그거 테리우스 이렇게 있는 그런 아이예요. 140방 똑같고 아까 1번에 보여드렸던 빨간 머리 애니랑 똑같은 공방에서 나왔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요, 8.3cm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요 5cm, 전체는 6.5cm 나오는 이런 화분이에요. 네, 요거는 개당 14,000원씩, 14,000원씩 하면 56,000원인데요. 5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7번이었습니다. 네, 8번입니다. 8번은 더 나은 공방분이에요. 정말 예쁘죠? 정말 예뻐요. 아주 꽃들이 다 조각을 해서 이렇게 놨고요. 여기도 보시면 색감 좀 보세요. 이렇게 정말 점점점 점박이도 있고요. 예쁜 꽃이 이렇게 있는 이런 화분이고요. 여기 빨간색도 보시면 나무의 숨결이 이렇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되어져 있는 이런 꽃 아주 예쁘죠? 나무와 새와 이렇게 조화 있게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이에요. 요거 같은 경우는요, 사이즈가 한 11.8cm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요 7cm, 전체는 8.3cm 정도 나오는 이런 화분이에요. 그래도 다리도 길고요. 물구멍 잘 되어져 있고요. 유약 처리는 안 한 것도 아니고 약간 아주 정말 손상 없이 이렇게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이에요. 요거는 개당 3만원씩이에요. 그러면 6만원인데요. 제가 오늘 요거 55,000원에 두 개에 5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8번이었습니다. 네, 9번입니다. 9번은요, 원화분 농분이에요. 정말 이렇게 예쁜 원화분. 이게 보시면 하나하나 이렇게 우리 원화분은 아마 우리 다육마님들이 너무 잘 아시죠. 너무 예쁘게 만들어 놓고 유약 처리 안 돼서 또 좋아하시는 그런 화분이죠. 그 다음에 색감은 이렇게 너무 다 정말 진한 색부터 이렇게 해서 점점 점점 흐려진 색깔. 이렇게 보시면 이거는 핑크색이죠. 핑크색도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보라색도 이렇게 되어져 있는 이런 보라색. 네 가지 색상이에요. 네 가지 색상이고요. 사이즈는요. 사이즈는 11.8cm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7.7cm, 전체는 9.5cm 나오는 이런 화분이에요. 예쁘죠? 물구멍 다리 좀 보세요. 너무 귀엽고 앙증맞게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 요거는 개당 2만원씩이에요. 2만원, 2만원, 8만원이죠. 4개 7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9번이었습니다. 네, 10번입니다. 10번은 마리공방분이에요. 마리공방분. 예쁘기로 예쁘고 물구멍도 잘 되어 있고 그리고 마리공방분이라고 이렇게 되어져 있죠. 앞에 나비가 또 포인트고요. 이렇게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들. 그런데다가 사각이에요. 딱 사각. 이렇게 되어져 있죠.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들. 그리고 생각보다 그렇게 무겁지 않고요. 가격은 개당 2만원씩이에요. 개당 2만원. 요거 같은 경우 사이즈는요, 한 11.2cm 정도 나오고요. 11.2cm. 내경 사이즈는 9cm, 전체는 10.5cm 정도 나오는 이런 화분이에요. 색감은 보라색, 노란색, 파란색으로 되어져 있고요. 나비 모양 이렇게 예쁘게 되어져 있어요. 요거 같은 경우는 개당 2만원씩인데요. 오늘 제가 이렇게 3개에 6만원인데 55,000원에 할인된 가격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10번이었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화분은 여기까지입니다. 언제나 다담다육 이야기 사랑해주신 우리 다육마님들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 오늘 한 주간 시작하는 월요일 아침입니다. 우리 한 주간도 행복하시고요. 좋은 일들만 가득가득 넘치시기를 바라면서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